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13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하니라. 기둥에 있는 들보 45개를 백향목으로 덮었는데 들보는 한 줄에 15이요. 모든 문과 문설주를 다 큰 나무로 네모지게 만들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 대하였으며 또 심판하기 위하여 보좌의 주랑 곧 재판하는 주랑을 짓고 온 마루를 백향목으로 덮었고 이 집들은 안팎을 모두 귀하고 다듬은 돌로 지었으니 크기대로 톱으로 켠 것이라. 그 초석에서 처마까지와 예면에서 큰 뜰에 이르기까지는 다 그러하니 그 위에는 크기대로 다듬은 귀한 돌도 있고 백향목도 있으며 또 큰 뜰 주위에는 다듬은 돌 세 켜와 백향목 두꺼운 판자 한 켜를 놓았으니 마치 여호와의 성전 안뜰과 주랑에 놓은 것 같더라. 아멘. 솔로몬이 7년 동안의 성전 건축을 이루어 난 다음 그 다음 6년을 더해서 13년에 자기 왕궁을 건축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12절 마지막에 보면 마치 여호와의 성전 안뜰과 주랑에 놓은 것 같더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12절 이하는 다시 성전에 대한 여러 가지 기구들, 다시 말하면 기둥, 놋기둥이라든가 놋바다, 물두멍, 성전의 다른 기구들도 언급하고 있는데, 여기서 바다로 간 것은 뭐냐? 바다에 있는 바다가 아니라 큰 욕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성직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 목욕을 해야 될 때 그때 쓸 것이 바로 욕조 같은 것을 바다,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이것은 누구를 통해서 하게 되냐? 두로왕 히람과 이름이 똑같은 히람이라고 하는 이 유대인 가운데 있는 히람이라고 하는 놋을 잘 다룬 사람을 통해서 이것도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51절 말씀 한번 볼까요? 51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물건 곧 은과 금과 기구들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두었더라. 아멘. 은과 금과 기구들을 가져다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두었다.
이건 다 아버지 다윗이 준비해둔 것이었습니다. 성전 건축과 그리고 왕궁 건설은 다 맞춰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7장까지 이게 되는데 여기서 우리가 순서에 대해서 한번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전 건축을 7년 동안 하게 되고 그 이후에 왕궁을 건축하게 되는데 먼저 성전을 건축하고 나서 왕궁을 지었다는 겁니다. 이건 이제 문자적으로 해석하라는 거예요. 너무 교회주의자들은 그러면 우리 집 없이 성전을 건축할 때까지 우리 집 안 가겠다 그런 뜻은 아니고 우선순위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데 있었다는 겁니다. 자, 하나님의 법은 뭐였냐면 하나님의 법궤는 회막 안에 있어야 됐습니다. 그래서 성막 안에 가면 성소가 있고 성소에 성수와 지성소가 있는데 그 안에 있어야 되는 건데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성전을 지으란 말이 없어요. 근데 다윗은 너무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 특심이어서 그 마음속에 감동을 받아서 성전을 건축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다윗은 자기 왕궁을 먼저 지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전을 먼저 짓고 왕궁을 지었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문자적으로 하나님에 대한 마음의 특심에서 성전을 건축했던 것이지, 아, 나는 성전을 건축하기 전까지는 내 집도 안 갖겠다 그런 말은 아니라는 거예요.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에 대한 열심히 특심에서 성전을 지으란 법도 없는데 성전을 지으려고 했습니다. 다 모았어요. 근데 솔로몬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명령을 하셨습니다. 너 때는 못 짓지만 네 아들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을 건축하게 하리라. 그래서 솔로몬은 명령을 받았어요. 자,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과 왕궁과의 관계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될 텐데 이것은 뭐냐면 포함의 관계라는 거예요. 포함되었다. 성전은 수직적인 관계라고 한다면 왕궁은 수평적인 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와 사람과의 수평적인 관계가 있는데 그러면 이 수평적인 관계와 수직적인 관계는 어떻게 되느냐? 수평은 수직 안에 포함이 된다 이렇게 말해요. 예를 들어서 사랑과 공의가 있습니다. 사랑은 하나님과 나의 관계라고 한다면 공의라고 하는 것은 사랑과의 관계, 정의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이 사랑과 공의가 똑같은 것이냐? 똑같은 것 같지만 공의는 사랑 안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공의라고 하는 큰 사랑 안에 일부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이 많으시기 때문에 잘못하면 공의로 이렇게 징계를 하시기도 하지만 넓은 사랑 안에 보면 다 포함이 됐습니다. 여러분, 애들을 때리는 이유가 뭡니까? 미워서 때리는 것이 아니라 잘 되라고 이렇게 채찍질하고 방향 인도하는 것처럼 공의, 정의는 사랑의 작은 부분이에요. 그래서 수직적인 관계와 수평적인 관계를 이야기하게 되는데 수평적인 관계는 수직적인 관계 안에 포함이 되었다. 그렇게 표현하게 된 겁니다. 할렐루야.
사랑에 대해서 마찬가지예요. 어떤 율법자가 와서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율법 전체를 한마디로 하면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그럴 때 예수님께 하신 말씀이 먼저 모든 걸 다해서 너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둘째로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다음에 이웃을 사랑해라. 자, 내가 하나님을 진짜로 사랑하게 되면 이웃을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닮은 우리 인간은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사랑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주님, 우리가 잘못하면 몇 번 용서할까요? 7번 용서할까요? 그랬더니 70번씩이라도 7번 용서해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한 사람은 사람도 사랑하게 된다는 거예요. 사람을 사랑한 사람이 하나님 사랑하냐? 물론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 사랑일 수 있지만 사랑이라고 할 수는 없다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보게 되면 성전과 왕궁의 관계를 보면 왕궁은 형편상 성전보다 규모가 훨씬 더 컸어요. 그런데 성전을 건축한 데는 7년 걸렸지만 왕궁을 건축 13년 걸렸어요. 크기나 규모로 보면 왕궁이 훨씬 더 컸지만은 성경에는 뭘 이야기하냐? 자기 왕궁에 대한 기록은 7장 1절부터 12절까지만 나오게 되고 성전 어디에 그냥 6장과 오늘 7장 13절부터 51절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인간의 방법으로 아무리 왕궁을 아름답게 지었다 할지라도 그것은 12절밖에 안 된다. 근데 하나님의 성전은 솔로몬 왕궁에 비하면 작은 것 같지만은 6장 전체와 7장에서 13절부터 51절까지 긴긴 시간 동안 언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왕궁은 성전의 건축에 포함이 된 것과 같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clears throat> 올바른 수평적인 관계가 되려면 수직적인 관계가 먼저 형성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성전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면, 그 먼저 되면 왕궁의 관계, 사람과의 관계가 당연히 된다는 거예요. 실제로 사람들마다 차이가 있지만 여러분 일주일 가운데 교회에 있는 시간이 얼마나 됩니까? 새벽에 나오시면 새벽기도 나오고 저녁 예배 나오고 하지만 하루 종일 있지는 않잖아요. 내 삶의 이어진 가운데 그 대부분 세상적인 면에 있어요. 수평적인 관계 속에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과의 관계 속에 얽혀진 문제, 내가 노력하면 잘 풀릴까요?
내가 사람과의 관계가 풀리면 전혀 세월이 흘러도 안 풀려져요. 그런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돼버리면 신기하게도 사람과의 관계가 회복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뭐라고 말씀합니까? 뭘 먹을까, 뭘 마실까, 뭘 입을까 염려하지 말아라. 이 모든 것 내게 있을 하나님 아버지는 아시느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걸 너에게 더해주리라 말씀하셨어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면 물질의 문제, 사람과의 문제, 수평적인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만 올바로 하면 신기하게도 모든 문제가 풀려집니다. 내가 하나님 진실로 사랑하면 어쩔 때는 오해를 받을 때도 있고요. 다른 사람들이 나를 막 모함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정말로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고 나가면 희한하게도 사람 마음은 누가 열면 하나님이 열게끔 만드신다. 오해가 풀리게끔 만드신다는 거예요. 사람과의 관계가 올바로 되게 되면 수평적인 관계가 풀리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다른 종교는 알 수 없는 기독교만이 갖는 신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 주시는 그런 관계입니다. 자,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는가? 예수 믿으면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를 대신해서 문제를 풀릴 수 있는가? 의아해할 때가 많이 있을 겁니다. 근데 한 예를 들면 구약의 이 아브라함 이야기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아브라함 자기 본토에서 갈대아 우르에서 우상을 섬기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나타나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내가 네게 지시할 곳으로 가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모든 것 다 버려두고 약속한 가나안 땅에 왔는데 와서 보니까 흉년이었습니다. 그래서 애굽에 내려갔는데 자기 아내 사라가 너무 예뻐서 혹시라도 애굽의 사람 잘 죽을까 해서 자기 아내를 누이 동생이라고 이야기했어요. 물론 친누이 동생은 아니지만 집안의 누이 동생이에요. 근데 자기 아내면 아내라고 떳떳해야 되잖아요. 근데 애굽 땅에 내려갔다가 어떻게 되냐? 내 누이 동생입니다. 그러냐? 그래갖고 사람들이 바로에다가 이렇게 보냈어요. 에집트 왕에게 이제 사라를 보냈는데 꼼짝이 끝났잖아요. 자기 본토에 있었으면 좋았을 것을 하나님 믿고 따라왔는데 약속의 땅이라고 했던 가나안 땅은 흉년이 들게 되고, 그래서 그걸 피하기 애굽에 내려갔는데 애굽 왕에게 자기 아내를 빼앗기게 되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날 저녁에 하나님께 바로에게 나타나 너 왜 남의 아내를 네가 취하려고 하느냐? 만약에 손대면 너 가만 안 놔두겠다. 그러니까 바로가 불렀어요. 너는 어떻게 해서 네 아내를 누이 동생 속였느냐? 네 하나님이 나한테 이야기해 네게 돌려보낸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얼마나 아브라함이 감동했겠어요.
자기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었는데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하나님이 위기 때 딱 해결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12장이 넘어가고 13장이 넘어가면 어떤 사건이 생기냐면 조카 롯과의 관계 속에서도 땅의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담대하게 네가 우호하면 내가 좌우하고 네가 좌우하면 내가 우호하겠다. 먼저 선택해라. 땅도 다 주었어요. 어떻게 당당함이 있죠? 나를 택하여 부르신 그 하나님이 내 모든 걸 책임지신다. 그래서 척박한 땅 같았지만 동서남북 바라보라. 보는 걸 놓아 제시했고 네 자손들에게 주리고 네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빛나게 하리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 조카 롯이 소돔에 갔다가 네 명의 네 나라에 의해서 포로로 잡혀갔을 때 아브라함이 318명, 자기 사병 318명을 데리고 가서 네 나라의 왕과 싸워서 이기고 돌아온 일이 어떻게 있을 수 있겠어요? 하나님 바라봤더니 내 삶 속에 어려운 문제는 있긴 있지만 풀려진 역사가 있게 됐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수평적인 관계가 중요하지만 수평적인 관계는 수직적인 관계가 잘 되면 다 풀릴 수 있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사람과의 관계, 수평적인 관계에서 문제가 해결되지 못한 분이 있습니까? 내가 풀리면 더 깊숙한 늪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싫다는 내가 풀면 풀수록 얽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의 관계, 수직적인 관계를 하면은 나도 모르는 사이 모든 문제가 풀려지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이삭의 이야기가 그렇지 않습니까? 이삭이 우물을 파면 블레셋 사람, 이거 우리 땅이다, 내 나라, 그럼 물러가는 거예요. 우리 같으면 무슨 소리 하냐 싸울 수 있는데 그냥 내둬 보는 거예요. 또 가서 이렇게 우물을 파요. 우물 파니까 우리나라 우물이 아니라 오아시스예요. 사막에서 그 사막 땅에서 물을 파는 게 얼마나 귀합니까? 또 그 블레셋 사람이 와서 자기 땅에 쫓아내면 싸우지 않아요. 또 도망갔어. 다른 데 또 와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도와주니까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비골과 아후삿이라는 장군이 야, 가만히 보면서 저것 이삭에게는 하나님이 도와준 것 같다. 그래가지고 아비멜렉 왕과 더불어서 자기 군대 장관이 와서 이삭이 이야기한 거예요. 너와 나 사이에 우리 화평의 조약을 맺자. 우리가 네게 어려운 것 하나도 안 했으니까 화평의 언약을 맺자. 왜 어렵게 안 해요? 힘들게 물줄기 찾아서 오아시스 파놓으면 그 우리 땅이라고 뺏어간 것이 몇 번인데 어떻게 이 문제 해결됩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를 갖고 양보했어요. 그냥 내놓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했더니 하나님께서 아비멜렉 왕과 블레셋 사람 마음에 감동을 줘가지고 다시는 이삭을 침범하지 못하게 만들고 화평의 언약을 맺는 은혜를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되게 되면 세상의 문제 해결될 줄 믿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성전을 짓는데 7년 걸렸고 왕궁을 짓는데 13년 걸려서 20년 동안에 건축을 하게 되는데 솔로몬이 몇 년 동안 왕이 있었냐? 40년 동안 왕이 있었어요. 자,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왕궁을 지어서 20년 동안 대단하게 한 것 같았지만은 과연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겠는가? 우리나라 대통령도 자기들이 대통령 되면 뭔가를 해보려고 대단히 노력합니다. 그런데 내가 뭐 이렇게 했다 해서 이름을 날리면 그것이 다 영영 기억됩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솔로몬이 하나님께 주신 지혜로 말미암아 그가 영토가 넓혀지기도 힘이 강화되고 주변 나라들이 조공을 주면서 자기 부인이 몇 명이 되냐면 1000명이 됐어요. 정식 부인이 700명, 후궁이 300명, 1000명의 부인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 어떻습니까? 여인의 마음을 애굽에서 데려온 아내라든가 각각 나라에서 왔던 그 아내들 마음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우상을 섬기다 하나님 배반하고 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어떻게 하신 거예요? 네 아버지 다윗의 얼굴을 봐 네 때 나라를 나누게 하지 아니하리라. 그런데 네 아들 르호보암 때 나들 두 동강 나누게 되리라. 이유가 뭐예요? 솔로몬이 20년 동안 성전을 짓고 왕궁을 지면서 부역을 하게 되니까 너무 백성들이 짐이 무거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르호보암 왕 때 솔로몬이 죽고 나서 제사장들이 이야기합니다. 20년 동안 당신 아버지가 성전 건축하고 왕궁 건축하는 가운데 다 백성들이 노역을 해서 부역을 했는데 풀어주십시오. 근데 르호보암이 나이 든 제사장들, 나이 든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듣게 되고 젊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었는데 젊은 사람들은 아닙니다. 당신의 이 팔뚝의 아버지 허리보다 더 굵지 않습니다. 더 강하게 억압하십시오. 그래가지고 부역을 풀려주지 못하다 결국은 르호보암 때 나라가 두 동강이 난다는 거예요. 여로보암이라는 장군을 비롯해 10지파가 북쪽 이스라엘 나라를 만들게 되고 유다 지파와 사울왕의 지파였던 베냐민 지파가 남아서 유다라고 하는 나라로 나눠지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습니까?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왕궁을 20년 동안 부역하다 결국 나라가 아들께 두 동강으로 나눠지고 말았어요. 자, 여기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건 내가 무슨 위대한 일을 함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줄 아는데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절대 할 수 없습니다. 인간의 힘으로 성전 건축하고 왕궁을 13년 동안 해서 내가 이렇게 잘했다고 하고 명성을 떨치지만 그것 때문에 결국 나라가 두 동강이 되고 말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삶의 현장 가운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교회에서도 마찬가지고 사회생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이런 일을 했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교만하지 말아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올바로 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면 하나님께 그에게 복을 주셔요. 다윗은 성전 건축하라고 하는 말씀도 안 하셨어요. 근데 성전 건축하려고 하는 특심이 있었고 준비를 했다가 멈추라면 멈춰버렸어요. 이게 중요하잖아요. 우린 꼭 내가 해야 되겠다고 내가 뭐 이루겠다고 하다 보니까 꼭 문제가 생기는데, 오늘 왕궁을 건축하는 내용, 이제 다음 시간에는 히람이라고 하는 사람 통해서 놋을 가지고 만든 여러 가지에 대해 이야기하게 될 텐데, 내 명예를 나타내기 위해서 뭔가 이루고자 하는 것, 수평적인 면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려고 하면 그것 때문에 결국은 어려움 당할 수 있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수직적인 관계를 잘해라. 하나님 관계를 잘하고 겸손하게 살아가면 하나님께 높이신 거예요. 솔로몬 언제 영광 얻었습니까? 왕이 된 다음에 두 가지 걸 했잖아요. 1,000번제를 드렸어요. 또 성전을 지었는데 1,000번제를 드릴 때 하나님이 감동이 돼가지고 너에게 전에도 없고 후에도 없는 놀라운 은혜, 지혜를 주겠다. 그래서 솔로몬이 복을 받았어요. 근데 후반전은 어떻게 하죠? 내 인간의 힘으로 뭔가 한 것처럼 왕궁도 크게 세우고요, 뭔가 여자들 막 조공 오게 되고요, 결혼해서 정략하다 결국은 그때 망하고 말았어요. 차라리 시작은 맺은 날로 창대케 하는 게 좋지, 금수저라 해서 떵떵거리다 나중에 흙수저되고 망하면 어떻게 하는 겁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왕궁을 13년 동안 지었지만 이건 12절, 12절로 끝나고 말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성전을 지었을 때 6장 전체하고 7장 13절 51절까지 긴긴 장을 활용해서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수직적인 관계와 수평적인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함으로 말미암아서 사람과의 관계, 세상의 관계도 다 풀려 형통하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